와, 이런 걸 일타쌍피라고 해야 할까요? 가려는 길에 발견한 을지로 맛집인데요. 을지로 전주옥. 여기 좀 유명세를 탔나 봐요. 조선 백반기행도 왔었고, 생생정보도 왔었고, 생방송 투데이, 엠비씨 오늘 저녁, 이렇게 많은 곳에서 방송이 된 음식점인데 여기 가서 저녁을 먹어볼까 해요.
매운가 봐.
맵다고?
불갈비찜이야.
여기가 근데 안주로 유명한 집이래.
그러네. 식사도 있어.
어, 오징어 불갈비찜이 똑같이 있는데 식사에도 있고 안주에도 있네. 먹자!
물어볼까, 매운지?
아, 아, 평일이 더 많은.
왜 토요일에 한가요? 아, 어쩐지.
여기는 평일이 더 북적북적거리는 곳이야.
이게
오징어 불갈비찜 이 인.
오징어 불갈비. 네. 식사는 볶음밥은 안 되는 거 아시죠? 낮에 파는 거라.
아, 네네네. 식사로 주세요.
그러면 어때요?
볶음밥은 안주 쪽으로 가면 양이 넉넉하고 볶음밥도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먹어야 돼요?
우린 식사로 먹어야지.
공깃밥이 따로 나와요?
식사에는 양이 적당하고 공깃밥이 포함된 거.
이게?
네, 안주는 양이 좀 넉넉하면서 한 잔 먹을 양도 되고 이따 볶음밥도 추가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식사로 가요?
식사를 주십시오.
네.
우리 뭐 볶음밥에 많이 관심 있는 사람들 아니잖아.
사장님이 되게 친절했어, 오늘.
아, 가게 전경 보여드립니다. 슈.
아라라라따.
얼큰하게 술 한잔 하고 계신 분들도 보이고요.
나는 웃음기 사라지. 김영철이 날 보면은 되게 신기해.
그 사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유명하다는 오징어 불갈비찜.
오징어 어디 있어?
안에 숨어 있겠지.
아, 예, 통으로 나왔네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이 당면이고, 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통으로 돼 있네요.
당면. 오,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있어.
여기 보면은 빨간 고추도 있고, 오, 여기 이제 고기도 있어요.
오, 오징어.
아, 다시 넣겠습니다.
끓어라.
근데 국물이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이 간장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그렇습니다.
음.
아, 우리 사장님 너무 친절하셔서 내가 좀, 어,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
밑반찬 나왔어요. 계란이랑 묵이랑 김치랑 나물.
고맙습니다.
저는 쫄기 시작하면 오징어 잘라서 드시면서 졸여요.
아, 예.
찌개 아니니까.
아, 먹으면서 잘, 잘, 예, 언제 잘라?
잘라서 지금 잘라서 에이 잘라줄게.
아, 네.
에이, 설명하느니 잘라요.
어, 감사합니다.
그, 바쁠 때는 안 잘라주신다더만.
<laughs>
예, 저 써져 있지요.
네, 네.
와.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이라
어,
오늘 우리 행운이다. <laughs>
직장인들이 없으니까.
여기는 주말에 좀 와야지, 좀, 그죠?
주말 공휴일.
어, 그래야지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
<laughs>
어, 어.
특별히.
오늘도 낮에는 바빴어요.
친, 아, 아, 낮에는 바빴고.
감사해요.
아, 오늘도 여행이 어쩌다가
요, 어, 너무 감사하네.
음.
이렇게 해서 졸이면서 드시는 거예요.
이제 먹어, 어, 어, 언제, 오징어는 언제 먹어?
조금만 더. 오징어는 그냥 후루룩 해서 오그라들면 익은 거잖아요.
조금만 더. 예, 예, 예.
네.
걸쭉할 때 드려요.
네, 걸쭉할 때 먹으래요.
네.
걸쭉할 때 먹으래요. 걸쭉할 때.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네, 국물.
국물 맛 궁금하다.
국물만.
음.
음. 아우, 큰일이네, 이거.
왜?
맵네. 매, 매운기가 확 들어오네.
덜 맵게 해달라고 안 했어?
아무 얘기 안 했어. 지금 빼야 돼?
근데 뭐 다 지금 다 우려놨을 텐데.
그러니까.
매워요?
아니, 뭐 엄청 매운 건 아닌데, 매운맛이 확 들어오네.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좀 던지세요.
몰랐네. 나 얘기를 안 했네.
어, 얘기를 안 했어요?
왜 얘기를 안 했지, 오빠?
어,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었어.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아, 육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잊어버렸다. 너무 사장님의 친절에 반해버려서 다른 걸 잊어버렸어.
어, 안 매워. 당신 한번 먹어봐. 내가 찍어줄게, 줘봐.
찍어줘. 돌아가 있어. 아, 매콤하네.
어?
매콤해.
괜찮아?
음, 엄청 매콤한데 이게 기분 좋은 매콤함이야.
당신,
오, 매콤함의 깊이가 좀 있네. 송곳 같은 매움이 확 들어온다. 그치? 오징어 살이 통통, 오, 김이 올라왔어.
오징어야, 오징어. 나는 아직 그 특별한 걸 잘 못 느끼겠네.
술안주용인가 봐. 고기 한번 먹어봐.
고기의 불향이 납니다, 불향이.
분량이 입혀졌어?
음, 고기가, 음, 음. 고기가 맛있는데?
고기가?
고기가 맛있어.
음.
오징어는 그냥 그래. 근데 고기가 맛있어. 떡도 있네. 당신 한번 먹어봐. 내가 찍어줄게.
고기를 한 점 집을까? 고기, 고기, 고기. 음, 불에 구운 맛이 난다. 음. 이게 시그니처구나.
네? 뭐가 없어요? 아, 친절해서 너무 좋네.
오빠, 소리 좀.
맛있다. 고기, 고기가 맛있네, 고기가.
맛있어? 고기가 맛있어?
음. 오징어는
오징어는 평범하고.
그냥, 몰라. 뭐, 몸통을 안 먹어서 그러나, 내가?
오징어. 오징어는 바다 향이 나.
맛있게 매콤한데?
응.
음.
내가 그랬잖아. 맛있는, 기분 좋은 매콤함이라고. 당면이 불었어요. 맵긴 매웠어.
음. 근데 이런 매움을 좋아하더라고, 사람들이.
응. 한국 사람들 특징.
음.
우리도 한국 사람이지만.
나, 나 한국 사람 아니야, 그래?
아.
되게 친절하게, 세심하게 잘 관찰하시네.
음. 손님 기분 좋게 해주는 식당이야.
음.
나 아까 앵커 백지연 봤을 때 깜짝 놀랐네.
유명했는데.
그치, 엄청 잘 나갔지.
근데 어디 갔어? 정치도 안 하고?
그렇겠다. 정치계에서도 러브콜 왔을 텐데.
음.
음, 맵긴 매워. 눈물 날라 그래.
눈물이 난다고? 그 정도야?
모든 게 정말 신기루 같아. 그렇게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앵커도
음.
이제는 그냥 떡이 맛있다. 떡이 맛있어.
또 어디 있어? 나 없어. 아, 있다.
이게 부산의 물떡이 그런 비슷한 느낌이야?
그냥 가래떡이야.
그러니까 가래떡이 물에 불린 느낌.
그냥 오뎅처럼 넣어놔, 그냥.
음, 그러니까 물에 불은 느낌, 가래떡은.
나 안 좋아해.
오빠는 안 좋아해?
어. 질겅질겅 하는 게 싫어.
음. 폭간트는 물떡 때문에 부산 갔다 그러던데.
나는 안 좋아해.
서울에 안 사는 이유가 물떡 때문이라던데. 오, 좀 맵긴 한데 정신이 번쩍 듭니다. 밥이 되게 알차.
금방 했대잖아.
아, 어쩐지 밥이 맛있더라.
사장님 그랬잖아. 이거 방, 방 금방 한 거라고.
나, 나 못 들었네.
그냥 버리는 건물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도 누군가는 내 장점을 알아봐주고 나를 적재적소에서 활용해 줄 수 있는데.
음. 이제는 내가 만들어야지.
응, 맞아.
기다릴 수는 없잖아.
그게 제일 좋지.
콘텐츠도 뽑고 맛있는 식사도 하고 구경도 하고 유명인도 보고.
우리 아까 낮에 나가기 귀찮아서 또 뒹굴고 있었던 거 맞아?
그러니까 모든 게 그렇게 찰나고 순간인데 그 순간을 지혜롭게 잘 견뎌내는 게 참 왜 이렇게 어려울까?
그건 어렵지.
음, 그러니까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게 필요해.
음.
감정은 실체가 없다. 감정은 진실이 아니다.
음.
그래서 감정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되는데 매번 난 휘둘려. <laughs>
근데 나는 짧게 휘둘려.
맞아.
이랬다가 탁 잡아.
맞아, 오빠는 그래. 그래서 내가 오빠를 멋있게 보는 거야.
근데 일하신 분들이 성격이 되게 밝네.
그치.
어, 엄청 밝네.
너무 좋다. 분위기가. 여기 분위기가 참 좋네. 여기 단골도 많은가 보다.
그럼, 제발. 말을 입에서 안 놓잖아.
잘하신다.
말을 안 놔.
잘하신다.
응.
사람을 당기네.
응. 집안도 그런 거야.
맞아.
그냥 당신이 돈도 안 버는데 내가 이렇게 얼굴이, 어? 얼굴을 웃으면서 지내는 게 얼마나 이게 복인 줄 알아? 이거를 짜증내고 그래봐. 아니, 누구는 돈 잘 벌어도 이혼하는데.
감사합니다. 세상 일 알고 보면 다 웃어. 그치?
음, 음.
웃고 슬프고 웃고 슬프고 슬픔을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거지.
밖에 나와서 웃고, 혼자 있을 때는 힘, 힘들고. 나도 그래.
맞아. 술 얼큰하게 드시던 아저씨들은 떠나셨습니다. 나도 한때는 저렇게 언니 동생 하는 저런 관계를 하나쯤 만들고 싶어서 부단히 욕심을 냈었는데 근데 이제는 그런 거 욕심내지 않기로 했어. 나는 관계의 모든 에너지를 오빠한테 쏟고 있어.
아주 훌륭한 자세야.
음, 다른 사람들은 뭐 친구, 부모, 형제, 뭐 아들, 딸, 뭐 에너지를 여기, 여기저기 다 분산하니까 그 어느 누구하고도 만족스러운 관계 형성을 못하는 것 같아.
안 돼.
음, 그러니까.
부족한 게 계속 찾는 거야. 만족하면 안 가지.
난 여- 이제 여기저기에서 헤매이지 않고 바로 옆에 있는 오빠. 오빠랑 관계를 아주 만족스럽게 갖고 나가기 위해 노력할 테야. <laughs> 대화는 마음의 환기라잖아. 그러니까 누군가와 말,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 이 마음에 곰팡이가 피는 거야.
음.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여기는 을지로에 있는 음식점이고, 어, 아까 말했듯이 식객의 허영만 선생님이 다녀간 곳이고, 그래서 평일에 굉장히 바쁘다고 해요. 다행히 운 좋게 우리는 주말에 와서 한산하게 즐길 수 있었고요. 약주하시는 분들, 네, 술안주로 즐기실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불고기랑 오징어는 처음 보는, 처음 먹어보는 조합인데, 뭐 오징어도 좋아하고 이제 불고기도 좋아하는데, 불맛 나는 불고기에 어, 매콤함이 가미된, 어, 그리고 오징어가 토핑으로 얹어진 그런 느낌입니다. 어, 별미 괜찮아요. 어, 밥 안주로도 괜찮고 술 안주로도 괜찮고 추천합니다. 을지로 전주.